체중 킬로그램에 키 미터 제곱을 나누면 체질량 지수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이 체질량 지수가 이십오 이상인 경우를 비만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 조윤정입니다. 평소에 비만을 제대로 건강하게 치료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경우 한번 살펴볼게요. 당뇨병으로 치료 중인 어떤 환자분이 체중이 사 킬로그램나 줄었다고 자랑을 하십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체질량 지수 이십육으로 비만에 해당이 되시고 여러 대사질환 관리에 있어서 체중 감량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식사 조절, 운동, 그리고 비만 약물 치료를 권유받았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 환자는 약물 치료 대신에 다른 어떤 매체를 통해서 알게 된 one food 다이어트를 시도했습니다. 그 덕에 체중은 사 킬로그램나 줄어든 거죠. 그럼 이분은 건강해지셨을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체성분 분석을 해보니까 지방은 일 킬로그램 남짓 밖에 빠지지 않았고 근육이 이 킬로그램가 더 넘게 줄었더라면요. 사실 근육이 빠지면 안 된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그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몸은 크게 수분, 단백질, 뼈를 구성하는 무기질, 그리고 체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만은 단순하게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지방 조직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를 말하고 그로 인해서 다양한 대사장애를 유발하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키를 측정하고 체중을 측정해서 체중 킬로그램에 키 미터 제곱을 나누면 체질량 지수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이 체질량 지수가 이십오 이상인 경우를 비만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기준으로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체지방이나 제지방량, 근육량을 알 수가 없죠. 체중은 비만에 해당되지만 근육량이 많은 운동선수의 경우 또는 체중은 정상이거나 오히려 저체중에 해당되지만 체지방량이 많은 마른 비만으로 진단되는 경우와 같이 체중만으로는 정확히 비만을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체성분을 정확히 분석해서 비만 판정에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경우들인 거죠.
근육량이 줄게 되면 실제로 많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관절을 고정하고 자세를 유지하고 운동을 수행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삼십 세 때쯤 정점을 찍었다가 점차 감소를 하게 되고 사십 대부터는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감소하고 칠십 세가 넘어서는 그 속도가 더 빨라진, 빨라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화 과정 중에는 근육의 양적인 감소뿐만 아니라 근력이나 보행 속도 같은 그런 근기능의 감소가 동반되는데 이런 현상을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근감소증은 신체 활동 능력이 저하되고 낙상이나 골절을 증가시키고 당뇨병, 고혈압 같은 대사질환, 폐렴 등의 감염질환을 증가시키게 되고요. 노인의 사망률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근감소증을 질병으로 정의하고 적극적인 관리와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비만 환자에서 체중 감량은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 같은 동반 합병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에서 굉장한 이점이 분명히 있지만 체중 감량과 관련돼서 제지방량, 즉 근육량이 감소가 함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이득이 상쇄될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 치료를 하는 비만 환자의 근육량 감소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선 고단백질 섭취와 규칙적인 신체 활동, 즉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 중에서도 특히 근력 운동으로 대표되는 저항성 운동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체중당 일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고 한 끼에 단백질을 편중하지 않고 매 끼마다 적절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근육 단백질 합성에 효과적입니다. 예전 연구 중에 저칼로리 식단을 하면서 저항성 운동 프로그램을 수행했던 중년 이상의 남녀에서 체중 감량으로 인한 근육량 감소를 예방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물론 걷기나 줄넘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지구력 운동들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지만 근육량 감소를 예방하는 효과는 다소 부족하게 입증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체중 감량을 시도하는 경우에 중량을 이용해서 근육에 저항을 주는 저항성 운동을 함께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지구력 운동도 체중 감량과 더불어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구력 운동과 저항성 운동 두 가지를 병행해서 함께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만은 단순히 체중이라는 숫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비만은 동반질환, 검사 결과, 신체 기능 등의 다양한 건강 상태와 연결된 하나의 요소입니다. 단순히 체중이라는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체중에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